사람 몸은 전기가 잘 흐르는 편이지만 고무는 전기가 잘 흐르지 않습니다. 왜 어떤 물질은 전기가 잘 흐르고 어떤 물질은 잘 흐르지 않을까요? 이 이유에 대해 알아보죠. 전기의 흐름을 전류라고 합니다. 이 전류가 발생하는 이유는 원자에 있는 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입니다. 물질에 전기를 흘려줬을 때 전자가 가만히 있으면 전기는 흐르지 않으며 전자가 움직이게 되면 전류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. 왜 어떤 물질은 전자가 쉽게 움직여 전기가 흐르는데 어떤 물질은 전자가 쉽게 움직이지 않을까요? 이것을 알려면 에너지 띠라는 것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보어 원자 모형입니다. 에너지 준위를 선으로 나타내면 이런 모양이죠. 자, 가장 아래쪽에 에너지 준위에 전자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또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또 다른 원자를 준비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또 다른 원자가 가까이 오게 되면 원자끼리 궤도와 궤도가 서로 영향을 끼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서 이 에너지 준위도 서로 영향을 끼치기 시작하면서 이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갈라져 버리게 됩니다. 처음에는 서로 같은 에너지 준위였지만 원자가 가까워지면서 이 에너지 준위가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면서 이렇게 에너지 준위가 갈라지게 되죠. 즉 같은 에너지 준위를 가진 궤도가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갈라지는데 이를 파울리 배타 원리라 합니다. 배타라는 것은 서로 배척한다, 밀어낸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죠. 자, 만약에 수소 원자가 세 개 모이면 에너지 준위는 이렇게 세 개로 갈라지게 됩니다. 원래는 세 개 떨어져 있을 때는 다 같은 에너지 준위였다가 서로 모이게 되면 이렇게 세 개로 갈라지는 모습을 보이죠. 자, 그러면 원자가 이렇게 무한하게 모이면 무한히 에너지 준위가 갈라지면서 결국 끝에는 마치 하나의 띠 모양처럼 변하게 됩니다. 이를 우리는 에너지 띠라고 부르죠. 이 에너지, 이 에너지 띠들에서 에너지가 가장 낮은 이 아래쪽 띠에 전자가 채워져 있을 테고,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 띠들에는 전자가 채워져 있지 않죠. 전자가 채워진 에너지 띠 중 가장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 띠를 원자가 띠라고 표현을 합니다. 원자가 띠란 뜻은 원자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에너지 띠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만약에 전자가 채워진 띠가 이렇게 위쪽에 하나 더 있으면 원자가 띠는 이 위쪽 에너지 띠가 원자가 띠가 됩니다. 즉 원자가 띠는 전자가 채워진 에너지 띠 중에 가장 에너지가 높은 띠를 말합니다. 그리고 이 원자가 띠 바로 위에 전자가 채워져 있지 않은 에너지 띠를 다른 말로 전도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
그리고 이 원자가 띠와 전도띠 사이의 간격을 띠 간격이라고 하는데, 이 띠 간격만큼의 에너지를 원자가 띠에 주게 되면 전자 하나가 이렇게 전도띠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원자가 띠의 전자들은 이렇게 꽉 채워져 있어서 서로 움직이기가 힘들지만 전자 하나가 전도띠로 올라가게 되면 이 넓은 띠를 전자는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면서 바로 전류가 생기는 것입니다. 즉 자유롭게 움직이는 자유전자가 존재하니까 전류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이 중에 그림처럼 원자가 띠와 전도띠가 매우 가까이 있어서 띠 간격이 거의 없는 물질들이 있는데, 이런 물질들의 경우는 약간의 에너지만 흡수해도 이 원자가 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띠 간격이 없어 전자가 쉽게 전도띠로 이동하니 전류가 쉽게 흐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를 전기 전도성이 크다라고 표현하면서 이런 물질을 도체라고 표현을 하고, 구리나 은 같은 금속들이 이 도체에 해당하면서 전류가 쉽게 흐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반대로 이렇게 전도띠와 원자가띠 사이인 띠 간격이 매우 커서 에너지를 많이 줘도 쉽게 전자가 전도띠로 올라가지 못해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물질들이 있습니다. 이를 전기 전도성이 작다라고 표현을 하죠. 띠 간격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전자가 쉽게 전도띠로 이동하지 못하는 이런 물질들을 전류가 쉽게 흐르지 못하며 이를 부도체 혹은 절연체라는 말을 씁니다. 다이아몬드, 석영, 고무 등이 이런 부도체에 해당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띠 간격이 적당히 좁은 이런 물질들도 있습니다. 이런 물질들은 적당한 에너지를 흡수하면 원자가 띠의 전자가 쉽게 전도띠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즉 에너지를 얼마나 주냐에 따라 전류를 흐르게 할 수도 흐르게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. 이렇게 반만 도체인 물질을 반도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원할 때 전류가 흐르게 하고 원하지 않을 때 전류가 흐르지 않게 할 수 있으니 이런 반도체들이 전자기기에 이용이 되는 것입니다. 반도체인 물질들에는 규소, 저마늄 같은 물질들이 있죠.